유전자를 검사하여야 한다. 지우는 병원 모퉁이 소파에 앉아 찬영에게 전화를 한다. 그동안 지우는 집안에서 일어난 풍파를 자세히 말하지 않았다. 유전자 검사 결과 가족임이 인정되면 그동안의 풍파는 가라앉을 것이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에 굳이 외국에 나가 있는 사람에게 시끄러운 집안 얘기를 하지 않으려고 하였다. 그러나 이제 사정이 달라졌다. 시간이 오후 이 시경이었으므로 독일 시간은 아침 육 시이다. 남편이 아직 잠에서 깰 시간은 아니지만 바로 전화를 건다. 아무 연고도 없는 집에 나를 혼자 남겨두고 잘 지내요? 아침부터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찬영은 지우의 볼멘 소리에 아직 잠에서 덜 깬 목소리다. 오빠, 오빠는 이 집안의 자식이 맞소? 찬영은 무언가 심상치 않은 일이 일어나고 있음을 느끼고 조용한 어투로 반문한다. 그래, 내가 이 집안의 자식이 아니라면 내가 누구 자식인데? 내가 누구의 자식인데 알면 가르쳐줘. 농담하려고 하지 마. 방금 당신 아버지라는 사람과 우리 하준이가 친생관계가 없다는 유전자 검사 결과가 나왔어. 찬영은 그럴 리가 없다면 화들짝 놀란다. 도대체 내가 독일에 와 있는 사이에 집에서 무슨 일들을 하는 거야? 왜 말도 안 되는 짓거리들을 하고 있어? 내가 그런 거야. 오빠 아버지가 엉뚱한 짓을 하는데 왜 나보고 그래? 지우는 처음으로 남편 찬영에게 그간에 있었던 일을 소상하게 말하였다. 그동안에는 시아버지 형호가 그런 말을 하든 말든 유전자 검사를 통하여 자신의 결백이 밝혀지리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사정이 완전히 달라져 버린 것이다. 시아버지와 하준이 사이의 친자관계가 인정되지 않으므로 당장 찬영이가 한국으로 와서 유전자 검사를 하라고 하였다. 찬영은 아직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고 있음이 분명하다. 회사 일이 많이 바쁨으로 일단 집에 연락하여 사태를 알아보고 당장 가던지 말던지를 결정하겠다고 하였다. 지우는 찬영에게 버럭 고함을 지른다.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모두 지우를 쳐다본다. 오빠, 사태의 심각성을 모르고 있나 본데? 오늘이라도 당장 귀국하세요. 이건 아주 현실적이고 급박한 문제야. 오빠와 우리 하준이, 오빠와 당신 아버지라는 사람 사이에 친생관계가 있는지 검사를 해보게. 내가 바람을 피워 우리 하준이를 낳은 것으로 인정되고 있단 말이야. 찬영은 알았다고 하면서 전화를 끊었다. 그리고 곧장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어머니는 전화를 받지 않았다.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려고 하다가 전화를 걸지 않았다. 일단 어머니와 먼저 통화를 하여 사태의 전모를 확인한 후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어야겠다는 생각을 했다.
어머니와는 출근 후에야 겨우 통화가 이루어졌다. 어머니는 아버지가 터무니없는 소리를 하여 평지풍파를 일으킨다고 하였다. 찬영은 어머니가 지우를 미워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그것은 일반적인 고부지간의 갈등 정도로 생각하였다. 어머니에게 단도직입적으로 물었다. 엄마, 아버지와 하준이 사이에 친자 관계가 없다는 결과가 나왔다는데 무슨 말이에요? 글쎄 말이다. 나도 조금 전에 내 아버지로부터 그런 말을 들었는데 지금 나타난 결과만으로 보면 지우가 바람을 펴서 다른 씨를 받은 것으로 밖에 볼 수가 없어. 세상에 무슨 이런 일이 있는지 모르겠다. 찬영이 버럭 고함을 지른다. 무슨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하세요. 엄마는 지우가 바람을 편 것이라고 생각해요? 두 사람 사이의 대화가 끊어졌다. 한참을 뜸들이다가 찬영이 말을 잇는다. 엄마는 뭐 짚이는 데 없나요? 내가 뭘? 글쎄다. 미옥은 말끝을 흐린다. 내가 엄마 아들이고 또 아버지 아들이라면 왜 하준이가 우리 집 피를 받지 않았는지 엄마는 알 거 아니에요. 내가 아버지 자식이 아니라면 내가 엄마 자식인 건 맞아요? 얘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찬영은 곧바로 귀국하겠다고 하였다. 안 그래도 하준이도 보고 싶고 집안도 뒤숭숭하게 돌아가서 일이 잡히지 않던 참이었다. 찬영은 다음, 다음 날이 되어서야 귀국했다. 독일 지사에서 급한 일을 처리해야 했고 또 즉시 비행기 편을 구하지 못해 다음날 오후 비행기를 탔기 때문이다. 찬영이 귀국하다. 찬영이 귀국하여 집으로 갔다. 찬영은 새록새록 자고 있는 아기를 덥석 안고 가슴에 꼭 안으면서 아이의 냄새를 맡으면서 볼을 비빈다. 아이의 젖냄새가 너무 향기롭다. 신선한 냄새이기도 했다. 오래전의 기억을 되살리는 묵은 냄새이기도 했다. 지우는 먼 길을 달려온 찬영을 보고도 예전과 같지 않게 대면대면한다. 그래, 오빠도 오빠 아이인지가 더 궁금하죠. 어디 확인해보세요. 하준이가 오빠 아기인지 아닌지. 찬영은 시큰둥하게 바라보는 지우를 한번 흘겨보고는 자고 있는 아기를 한참 동안 물끄러미 내려다본다. 아기와 눈을 맞추려고 하였으나 아기가 눈을 뜨지 않으므로 눈을 맞추지 못하고 침대 위에 내려놓는다. 아기를 쳐다보는 첫눈에 아기 얼굴에서 자신의 어린 시절의 모습이 투영되었다. 처음 보는 순간 이 아기가 자신을 빼 닮았음을 확인한 것이다. 찬영은 지우가 자신을 사랑하고 있고 두 사람 사랑의 결정체가 하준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하준이가 세상을 다 주어도 바꾸지 못한 소중한 아기임에는 추호의 의심도 하지 않는다. 지우는 아기를 안고 좋아하는 찬영의 표정을 보면서 그동안 서름에 바친 눈물을 흘린다. 그동안 시집 식구들에게서 받은 서름이 북받쳐 올라왔지만 자기 자식을 처음 안아보고 저렇게 좋아하는 찬영의 소중한 시간, 길이길이 추억하게 될 이 시간의 행복을 깨뜨리지 않으려고 묵묵히 바라보고만 있다. 아기를 보고 한참을 좋아하던 찬영이 아기를 내려놓으면서 지우를 안아본다. 지우야, 그동안 고생이 심했지.
몸도 마음도 많이 아팠을 텐데. 함께하지 못해 미안해. 하지만 이제부터는 누구도 지우를 건드리지 못해. 아니, 이제는 두 사람이지. 지금까지는 지우 혼자였지만 이제는 내가 지켜야 할 사람이 지우와 우리 하준이야. 지우와 하준이는 누구도 건드리지 못해. 찬영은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어머니와는 닿지 않았다. 아예 어머니의 전화가 끊어져 있었다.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다. 전화를 받은 아버지의 반응은 매몰차리만치 차가웠다. 찬영은 아버지에게 자신과 하준, 아버지를 포함한 삼 인이 함께 유전자 검사를 받자고 했다. 물론 어머니 미옥까지 같이 받으면 좋지만 미옥은 지금 연락이 되지 않으므로 같이 받을 수는 없고 찬영을 낳은 사람이 미옥임에는 틀림없으므로 미옥은 구다받지 않아도 된다. 삼자가 유전자 검사를 받자는 찬영의 말에 형호도 동의하였다. 세 사람은 함께 검사를 받았다. 이번에는 검사 결과의 신중과 공신력을 감안하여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받기로 하였다. 검사를 받던 날 지우가 하준이를 안고 갔다. 지난번 하준이와 형호가 검사 결과를 받은 후 처음으로 형호를 본다. 지우는 형호를 보면서 가볍게 눈인사만 했을 뿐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형호는 눈인사하는 지우를 아예 곁눈질로조차 보지 않고 외면한다. 그들 사이의 가족관계라는 말은 이제 아득한 옛날 일이 돼 버렸다. 세 사람은 함께 검사를 받았다. 결과는 다음 날 나온다고 하였다. 충격적 진실. 검사 결과는 차가웠다. 찬영과 하준의 친자관계는 일치. 찬영과 형호의 친자관계는 불일치. 하준이가 찬영의 자식이라는 사실은 과학적으로 검증이 되었으므로 지우의 의심은 벗겨졌다. 문제는 찬영과 형호 사이의 친생관계도 부인되었다. 즉, 찬영은 형호의 자식이 아니라는 결론이었다. 이번에는 찬영이 충격을 받았다. 이 황당한 결론을 받아쥔 찬영은 하늘이 무너지는 충격을 받았다. 그러나 검사 결과는 지극히 과학적이므로 이를 부인할 방법은 없다. 현실을 받아들이면서 대책을 세워야 한다. 이런 날벼락 같은 일이 생긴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본다. 그렇다면 자신의 아버지는 누구이며 또 미옥이 자신의 친어머니가 맞는지 자신의 정체성마저 스스로 의심하는 단계에 이르렀다. 나는 과연 누구인가? 찬영이 혼란에 빠져 거저 하늘을 멍하게 바라보는데 검사 결과를 받아준 형호는 찬영에게 한마디를 남기고 덤덤하게 병원을 걸어 나간다. 마음의 정리가 되면 그때 만나서 얘기를 해보자. 우선 내 엄마가 연락이 되지 않으니 네 엄마부터 찾아보아라. 찬영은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고 그 자리를 빠져나가는 형호의 그림자를 물끄러미 바라볼 뿐이었다.
지우도 아무 말을 하지 못한 채 황당해하고 있는 찬영을 바라볼 뿐이었다. 미옥의 외도. 미옥은 행방을 감추었다. 찬영은 어머니가 미웠지만 어머니가 자신을 키우면서 갖은 고생을 한 사실을 잘 알고 있다. 아버지는 젊어서부터 바람을 피우면서 어머니를 괴롭혔다. 바람을 피우면서 집에 들어오지 않는 아버지를 대신하여 어머니는 안 해본 일이 없을 정도로 온갖 고생을 하면서 자식들을 키웠다. 어머니의 고생을 보며 자란 찬영은 어머니가 애처롭다고 여긴 만큼 아버지에 대한 미움도 높아만 갔다. 찬영이가 자라면서 아버지가 자신을 대하는 태도가 다른 두 형제와는 다르다는 것을 느끼며 자랐다. 이제 아버지가 왜 그랬는지 어렴풋이 알 것 같다. 아버지는 찬영이가 자신의 자식이 아님을 알고 있었다. 유전자 검사로서 어머니의 과거사를 어렴풋이나마 알게 되었지만 그것은 오로지 아버지란 사람의 외도에서 비롯된 것으로서 어머니의 잘못으로 보지는 않았다. 그러나 지금 미옥의 행방이 묘연했다. 우선 어머니를 찾아 어머니 입으로 사실을 확인하여야 했다. 그러나 어디에도 어머니의 행방이 잡히지 않았다. 여러 군데 수소문한 끝에 어머니가 충남 보령의 어느 조그만 암자에 들어가 생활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였다. 찬영이가 어머니를 찾아갔으나 끝내 어머니는 자신을 만나주지 않았다. 할 수 없이 찬영은 어머니와 절친하게 지내던 어머니의 친구에게 어머니를 만나 설득해 달라는 부탁을 했다. 친구도 어머니의 과거사를 어렴풋이 알고는 있었지만 찬영이가 형호의 자식이 아니라는 사실까지는 모르고 있었다. 친구가 어머니를 만나 설득하는 과정에서 어머니는 삼십 년간 가슴속에 묻고 있던 충격적인 고백을 하였다. 형호의 바람기는 결혼 직후부터 나타났다. 형호는 사업을 핑계로 보통 일주일에 삼, 사 일은 외박을 했다. 첫째를 낳은 후부터는 그 빈도가 더 높아져 일주일에 한 번쯤 집에 들어올까 말까 할 정도로 가정을 등한히 하였다. 가장이 집에 들어오지 않는 집을 지킨다는 것은 가장의 부재라는 사실 외에도 가정 경제까지 문제가 된다. 어려움이 커져가자 어머니는 형호의 친구인 인철에게 도움을 요청하였다. 인철은 형호의 친구로서 형호에게 가정에 충실할 것을 설득하였으나 자신의 개인적인 일에는 관여하지 말라는 말에 더 이상 설득을 포기하였다. 그러나 인철은 어머니가 경제적으로 어렵다는 사실을 알고 어려울 때마다 알게 모르게 금전적 지원까지 해주었다. 인철은 순수한 마음으로 어머니를 도와주었다. 인철의 도움은 곧 의존이 되었고 두 사람은 결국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고 말았다. 어머니는 인철과의 관계를 끊으려고 했으나 인철은 이미 어머니의 마음속에 깊이 들어와 버렸다. 형호가 외도를 계속할 때는 죽이고 싶을 정도로 밉다가도 형호가 집에 들어와 하룻밤을 지내면서 관계를 요구하면 어머니는 행여 형호의 마음을 돌릴 수 있을까 하는 마음에서 모시긴 척 부부관계를 맺었다. 그러다가 하룻밤을 지낸 형호가 집을 나가면 어머니는 인철과 만나게 되었다. 어머니도 뜨거운 여자였다.
사실상 인철과 형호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던 어머니가 덜컥 임신을 하게 되자 처음에는 어머니도 임신한 아이가 누구의 아이인 줄을 몰랐다. 임신 사실을 알게 된 어머니는 인철과의 관계를 끊기로 하였다. 인철에게는 임신 사실을 알리지 않았다. 미옥도 뱃속의 아이가 형호의 자식일 것이라고 알았으므로 굳이 인철에게까지 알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였다. 사실 뱃속의 아이가 누구의 아이인 것을 떠나 공연한 분란을 일으키지 않으려는 생각이 더 컸다. 남편 형호는 임신한 아이가 당연히 자신의 아이로 생각했다. 형호는 찬영이가 태어난 후 처음부터 자신을 닮지 않았다는 생각을 했다. 그러나 찬영가 성장하면서 첫째와는 달리 아주 착실하고 얌전하게 컸다. 공부도 학교 전체에서 최상위에 들 정도로 우수하였다. 형호는 찬영이 겉모습은 닮지 않아도 우수한 머리는 자신을 닮았다고 자위를 하면서 키웠던 것이다. 그렇게 세월이 흘렀다. 세월이 흐르면서 어머니는 찬영이 남편 형호의 자식이 아닌 인철의 자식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찬영이 자라면서 인철의 외모를 닮아갈 뿐만 아니라 하는 행동이나 심지어는 목소리와 억양까지 인철을 쏙 빼놓았다. 어머니는 인철과의 관계를 지속할 경우 나중에 돌이킬 수 없는 문제가 생길 것을 우려하여 인철과의 관계도 정리를 했다. 형호도 찬영이가 자신을 닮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하였지만 그것은 자신이 가정을 등하니 결과로서 그것도 자신의 운명으로 생각하고 내색을 하지 않은 채 찬영을 자신의 자식으로 받아들었다. 그리고 찬영이가 자신의 아이가 아니라는 사실을 확인하려고 하면 결국 가정이 깨진다고 생각하고 가정을 깨면 안 된다는 생각에 더 이상 추궁을 하지 않았을 뿐이었다. 찬영이가 결혼을 한 후부터 처 미옥의 태도가 예전과 많이 달라졌다. 예전에는 고분고분하기만 하던 처가 걸핏하면 고함을 지르고 자기 고집대로 살아가려고만 하였다. 부부싸움이 잦아졌다. 부부싸움이 잦아지게 되면서 이제는 필요하면 이혼도 불사하겠다는 의지도 생겼다. 얼마 되지 않는 재산이지만 자신이 죽고 난 다음에 자신이 일군 재산을 피도 모르는 찬영이에게 돌아가도록 둘 수는 없다는 생각까지 하게 되었다. 그런데 찬영이가 낳은 아이, 즉 손자 하준이의 생김새가 자신의 가계와는 확연히 다르다는 사실을 알고는 하준이의 유전자 검사를 핑계로 친생관계를 확인한 후 이참에 정리를 하고자 하는 의지가 생겼던 것이다. 유전자 검사 결과 자신의 예상대로 태어난 아기가 자신의 피를 받지 않았으며 더욱이 찬영이도 자신의 핏줄이 아님을 확인하게 되었다. 미옥에 대한 분노가 머리 끝까지 치밀었다. 찬영은 어머니 친구로부터 어머니의 과거사를 모두 들을 수 있었다. 찬영은 어머니를 만나보려고 하였으나 어머니는 한사코 거절하였다. 찬영은 자신이 형호의 아들이 아니라는 사실을 어렴풋이 알게 되었지만 어머니로부터 직접 확인을 해야 했다. 찬영은 어렵사리 어머니를 만났으며 어머니로부터 어머니의 과거사를 들을 수 있었다. 어머니의 입에서 나온 말은 찬영의 삶을 뿌리째 흔들었다. 너는 형호의 아이가 아니다.
확인이라는 말로는 부족했다. 그 말은 오랫동안 봉인해둔 진실이 스스로 봉인을 밀어 올리고 고개를 든 순간이었다. 어머니는 아들 찬영에게 미안하다고 하였다. 어머니로부터 자신의 출생의 비밀을 들은 찬영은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은 충격을 받았다. 아무 소리도 못한 채 하늘만 바라보았까? 미옥도 마른 침만 삼킬 뿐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찬영이 무거운 분위기를 캘려고 가벼운 농담을 한다. 그래도 내가 엄마 아들인 것은 부정되지 않았으니 그건 다행이네요. 미옥은 아들인 비아냥거리는 것으로 알고 아들의 얼굴을 슬쩍 쳐다보았으나 그 순간 찬영이 슬그머니 손을 뻗어 미옥을 손을 꽉 잡아주므로 미옥은 찬영이 비아냥거리는 것이 아니라고 짐작한다. 미옥도 아들의 손을 꽉 잡아주면서 참았던 울음을 터뜨린다. 어머니는 찬영에게 그 점에 대해서도 눈물로써 사과하였다. 어머니는 지우에게도 그동안 자신이 했던 행동에 대해서 사과를 하였고 지우도 같은 여자로서 어머니의 지난 행동을 이해해 주었다. 고부간의 갈등은 미옥의 직접적인 사과로서 봄눈 녹듯 녹아내렸다. 재판. 문제는 형호의 대응이었다. 형호는 어머니의 과거에 대해서 절대 용서하지 못한다고 하였다. 딸이 아버지에게 어머니를 용서해달라고 간청하였지만 형호는 결국 처인 미옥을 상대로 이혼 소송을 제기하였다. 뿐만 아니라 찬영을 상대로 친자관계 부존재 심판 청구까지 제기하였다. 기어코 자신의 호적에서 찬영을 파내겠다는 의지였다. 친자관계 존부를 다투는 심판사건에서 조사기일이 다가왔다. 변호사는 찬영에게 굳이 출석할 의무는 없다고 하였으나 찬영은 법원에 출석하여 자신의 생각을 밝혔다. 조사기일에 출석한 형호는 찬영에게까지 감정을 드러내 보였으나 찬영은 결코 형호에게 감정적으로 대하지 않았다. 찬영은 유전학적으로 친자관계가 인정되지 않았으므로 이 검사 결과에 따라 친자관계가 부인되는 결정이 나오다고 하더라도 수용하겠다고 하였다. 형호에게는 아버지라는 용어를 쓰면서 그동안 키워주심에 대하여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도 하였다. 심판 결과에 따른 호적 정리의 문제는 형호의 판단과 처분에 전적으로 따르겠다고 하였다. 결국 법원에서는 형호와 찬영 사이에 친자관계가 존재하지 아니한다는 결정을 하였다. 미옥을 상대로 한 이혼 소송에서는 위자료 청구도 하였다. 미옥도 변호사를 선임하여 다투었다. 형호는 이혼 사건과 별도로 그동안 찬영을 키우는데 들어간 돈을 손해배상으로서 청구하겠다고 하였으나 변호사가 손해배상 청구의 경우 이미 소멸시효나 제척기간 등을 고려할 때 세월이 너무 지났으므로 청구에 실익이 없다고 하여 손해배상 소송은 포기하였다. 재판 과정에서 어머니는 자신이 부정한 행위를 하여 찬영을 출산한 사실을 인정하였다. 다만 부정한 행위를 한 원인에 있어서 남편 형호의 계속된 부정행위, 가정을 소홀히 한 반작용으로서 한 행위로서 그 원인에 있어서 형호의 귀책 사유가 더 컸다는 주장을 하였다. 본격적인 심리가 열리기 전에 조정 절차가 있었다.
법원에서는 다양하게 조정을 시도하였으나 형호의 완강한 고집의 조정이 실패로 끝났고 심리가 진행되었다. 형호는 자신도 바람을 피웠지만 형호의 바람은 일시적인 것으로서 현재의 가정평화나 분란에 가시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은 반면에 미옥은 부정한 행위를 하여 남의 자식을 낳았으며 더욱이 삼십여 년 동안 이 사실을 은폐하면서 그 양육비용까지 고스란히 형호에게 전가하였으므로 미옥의 잘못이 더 크다고 주장하였다. 사람들은 이 재판은 형호의 일방적인 승리로 끝날 것이라는 예상을 하였다. 그러나 형호를 비롯한 일반적인 예상과 달리 형호의 이혼 청구는 기각되었다. 재판부에서는 삼십여 년 전의 부정한 행위는 지금의 이혼 사유가 될 수 없고 현재 혼인관계는 파탄에 이르렀다고 볼 수 없다고 판단하였다. 또한 청구인 형호의 주장과 같이 현재의 혼인관계가 파탄에 이르렀다고 가정한다 하더라도 이건 소 제기 직전까지 청구인, 피청구인의 가정은 평온하게 유지되어 왔다. 그러나 청구인은 삼십여 년 전에 피청구인의 부정한 행위를 이유로 피청구인에게 폭언과 부당한 대우를 계속하여 피청구인은 이를 회피하기 위하여 일시 피신함으로써 동거의 의무를 회피한 것 같은 외양을 보이지만 이것은 청구인의 부당한 행위에 터잡은 것으로서 피청구인의 귀책으로 물을 수 없다고 판시하였다. 아울러 위자료 청구 부분도 모두 기각한다고 하였다. 판사는 판결문에서 부정한 행위라는 단어를 썼다. 그것은 분명 이혼 사유가 될 수 있는 행위였다. 그러나 그 행위는 삼십 년 전의 일이었다. 사실을 안 날로부터 일 년, 행위가 있은 날로부터 십 년. 제척기간은 이미 지나 있었다. 형호는 찬영을 증인으로 신청하였으나 찬영이 법정에 출석하지 아니하였다. 어머니의 부정한 행위를 탓하는 재판에 자식이 증인으로 출석할 수 없기에 증인 출석을 거부한 것이다. 찬영이 증인 출석을 거부하자 형호는 재판부에 당사자 본인 신문 신청을 하였다. 형호는 당사자 본인 신문 과정에서 찬영이가 출생한 직후 찬영이가 자신의 아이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았다고 증언하였다. 미옥이 낳은 자식이 법률상의 남편인 형호의 자식이 아니라면 그건 미옥이 부정한 행위를 하여 낳은 자식이라는 결론에 이르렀다고 주장하였다. 그러나 형호의 위와 같은 증언은 결국 자신을 더욱 불리하게 만드는 요소가 되었다. 재판부에서는 미옥이 부정한 행위를 한 사실을 찬영이가 출생한 당시 알았다는 사실을 형호가 자인했다고 하였다. 그러나 이혼 사유는 그 사실을 안 때로부터 일 년 안에 이를 이유로 이혼 소송을 제기하여야 하는데 그 시효를 도과하였을 뿐만 아니라 십 년의 제척기간도 이미 도과하였으므로 삼십여 년 전에 부정한 행위를 이유로 한 현재의 청구는 이유 없다는 판단이었다. 형호는 항소까지 하였으나 항소심 또한 원심 판결이 유지되었다. 상고는 포기하였다. 어머니의 항소심 판결문을 받아든 찬영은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이제 더 이상 갈등을 하지 말고 현재의 상황을 받아들이면서 내일을 향해 나아가자고 다짐하면서 독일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다. 그동안 어머니 재판 때문에 수시로 독일을 드나들면서 회사 일에 등한히 했지만 이제는 홀가분한 마음으로 업무에 전념할 수 있게 되었다. 지우는 시모인 어머니를 진심으로 용서하였다. 어머니 미옥은 한때의 잘못된 생각으로 찬영을 낳았지만 그 어머니의 잘못된 행동으로 말미암아 지우는 든든한 남편을 얻게 되었다. 그리고 그 남편 덕분에 하준이라는 예쁜 아기까지 얻었다. 모든 게 다 하늘의 뜻이었다. 그동안 시모가 자신에게 구박을 했지만 그것은 시모 입장에서 불가피한 선택이었다는 것도 이해하였다. 어머니는 시내의 작은 식당에서 일을 시작했다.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간다. 형호의 가정에는 당분간 복귀하지 않기로 했다. 가끔 쉬는 날이면 아들 집으로 가서 손자와 장난을 친다. 며느리 지우와 잡담을 하면서 보내는 소일거리가 행복의 큰 부분을 차지한다. 독일로 떠나기 전날 찬영은 어머니에게 자신의 친아버지가 누구인지 알고 싶다고 하였다. 어머니는 고개를 저었다. 지나간 일을 다시 꺼내 기억을 흔들고 싶지 않다고 말했다. 그건 비겁함이 아니라 선택이었다. 그녀는 알고 있었다. 찬영의 아버지 이름을 들먹이는 순간 또다시 풍파가 일어날 것이라는 사실을. 찬영이의 친아버지는 인철이다. 인철은 아직까지 찬영이라는 아들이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다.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인철의 가정에도 날벼락이 되어 떨어질 것이다. 미옥은 찬영에게 말하였다. 언젠가는 알게 되겠지. 또 알아야 하고. 그러나 지금은 때가 아니다. 네가 알아야 될 때가 됐다고 생각하면 그때 말하마. 그때까지는 궁금해도 더 이상 묻지 말아주기를 바란다. 진실은 전해지지 않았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살아가고 있었다. 이야기는 거기서 멈췄다. 누군가의 이름이 밝혀지지 않은 채로, 그러나 누구도 완전히 무너지지 않은 상태로. 그것으로 충분했다. 유전자 검사 결과. 손자 하준과 할아버지 형호의 친생자 관계 부정. 결국 아들 찬영과 형호의 유전자 검사 결과도 친자관계 부정. 형호는 미옥을 상대로 이혼 청구했으나 기각. 찬영을 상대로 친자관계 부존재 심판 청구는 인용. 미옥은 이혼을 하지 않은 채 형호의 집에서 나와 일을 하면서 혼자 살아간다. 이따금 손자의 집으로 가서 손자를 보는 낙으로 산다. 미옥의 가정이 사실상 깨졌으나 미옥은 모든 게 밝혀진 홀가분한 마음으로 비로소 행복을 찾는다. 찬영에게는 친아버지가 누구인지 가르쳐주지 않는다.